세시마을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동하는 방법은 세시마을 비서를 통해서 이동할 수가 있고요. 주막에서 물건 사기 밑으로 쭉 내리시면 개당 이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마을 내에서는 비영사천문 이동이 되기 때문에 가자마자 남쪽 밑으로 내려가면 묘지가 있어요. 묘지에서 이렇게 잡초를 한 대만 때리면 경험치가 들어오죠. 경험치가 들어오면은 다시 위로 올라와서 이번에는 서쪽 위로 올라오면 설날집이 있습니다. 여기서 NPC한테 떡국을 먹고 싶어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떡국을 받을 수가 있어요. 떡국을 받고 나서 맵의 가운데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맵의 가운데에 있는 칠성당이라는 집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돼요. 우측은 촌장집이고 가운데에 있는 칠성당에서 이렇게 지금 간혹 가다가 맵을 들어갔는데 바뀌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월드 재입장 한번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월드 재입장으로 네, 이렇게 제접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들어와집니다. 그래서 칠성당에 있는 NPC한테 말을 걸어서 떡국을 드릴게요를 선택하시면 설빔을 얻게 돼요. 저는 지금 이미 받았기 때문에 받질 못하지만 설빔은 캐릭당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마을 밖으로 나와서 남쪽으로 비영사천문을 써줍니다. 묘지 남쪽으로 쭉 내려가서 이제 바람개비를 받으러 가볼게요. 쭉 밑으로 내려갑니다. 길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달맞이 다리가 나오게 돼요. 달맞이 다리. 여기를 지금은 저는 이미 버프가 있죠. 다리 밟기라는 버프가 있는데 설빔을 입은 상태에서 다리를 지나가시게 되면은 이 다리 밟기라는 버프가 생겨요. 발밑에 반짝이는 이펙트가 있는데 이거 말고 다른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뭐 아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다리를 지나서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오게 되면은 달맞이 고개가 있습니다. 달맞이 고개 위로 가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쪽에서 아마 잠수를 많이 타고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이게 현실 시간으로 4시, 8시, 12시마다 달이 지나가요. 정확히는 뭐 4시 5분, 12시 5분 달이 지나가는데 그 달이 한 2, 3분 걸리거든요. 지나가는 게. 지나가게 되면 이 인벤토리에 자동으로 바람개비가 들어옵니다. 색깔은 랜덤이고요. 인벤이 꽉 차 있으면 안 들어오겠죠? 인벤토리 비우시고 잠수하실 때, 어디 외출하실 때, 주무실 때 이럴 때 켜 놓으시면은 좋겠죠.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